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주신다 해가지고 이렇게 전화 연결했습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이번에 전해드릴 얘기는요. 제가 아는 형님분께 들은 형님의 지인이 어렸을 적에 겪었던 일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게 듣기에 따라서는 조금 잔인할 수도 있고 이야기가 전반적으로 좀 모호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부터 그 형님의 지인분도 그냥 형님이라고 편하게 호칭을 하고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인분의 어렸을 적 겪었던 일, 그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님은 어렸을 적에 부모님이 사고로 돌아가시고 어촌에 살고 계시던 친할머니의 손에 동생과 함께 자라셨대요.
음,
당시 할머니가 사시던 남해 쪽에 있던 어촌은 잘해봐야 20가구 정도가 모여 사는 조그만한 마을로 아주 옛날에는 꽤 컸다가 당시에도 이미 엄청나게 쇠락했던 그런 동네라고 합니다.
네.
바닷가가 가까운 어촌인데도 불구하고 마을과 좀 가까운 위치에 해수가 아니라 맑은 지하수가 나오는 우물이 있어서 동네가 커졌다고 했는데, 이제 형님이 어렸을 적만 해도 펌프니 수도니 해서 생활용수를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 환경이 되고 보니까 딱히 버리라고 할 게 없는 조그마한 동네다 보니까 사람이 점점 빠져나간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동네에서 형님의 할머니 되시는 분은 좀 안 좋은 쪽으로 꽤 유명한 분이셨다고 해요.
안 좋은 쪽으로요?
네. 제가 전에 제보한 적 있는 개할머니 이야기처럼 마을에서 좀 좋게 말하면 괴팍하고 나쁘게 말하면 제정신이 아닌 그런 취급을 받으신 거죠.
아, 네.
이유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할머니가 저지르는 기행 때문이었어요.
기행, 기이한 행동.
네. 아까도 말했지만 할머니가 사시는 동네 근처에는 당시에는 쓰지 않게 된 우물이 하나 있었는데, 할머니가 언제부터 그러셨는지는 몰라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한밤중에 그 우물을 찾아가서 막 소리를 지르셨거든요.
음?
이 소리를 지르신다는 내용이 언제나 비슷했다고 합니다. 뭐 "나오지 마라. 아직 안 된다. 얼른 밑으로 돌아가라." 뭐 이런 내용이었대요.
다른 사람들이 할머니가 소리를 지를 때 우물 밑을 이렇게 쳐다봐도 딱히 보이는 건 없고, 동네에서 아무래도 작은 마을이다 보니까 돈이 모자라서 우물을 메꿔 놓지는 못했었나 봐요.
음.
그래서 안에 보이는 거라고는 그냥 흙이랑 좀 젖은 물 그 정도뿐. 그러니까 할머니는 빈 허공에다가 대고 바락바락 소리를 지르시고 계시는 거죠. 그것도 1시간 가까이.
음. 네.
그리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나셔야 집으로 돌아가셨고, 당연히 동네에서는 아, 할머니가 나이가 좀 있으시다 보니까 노망이나 치매가 오신 게 아니겠느냐 이런 이야기가 돌았던 거죠.
네.
물론 평소에 할머니는 되게 멀쩡한 분이셨대요. 바닷가에서 한 세월 보내신 분답게 대가 세고 목소리가 크긴 하셨지만 손주들에게나 마을 사람들한테나 한없이 착하고 다정한 분이셨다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형님이 직접 보시기에는 우물에 소리를 지르러 가실 때도 멀쩡하셨대요. 동네 사람들 말처럼 노망이 나거나 아니면은 치매의 전조 증상 같은 게 오신 거라면 눈이 흐릿하거나 행동거지에 좀 이상한 게 보여야 되는데 그냥 그런 것도 없으셨고.
음.
하여튼 그런 할머님이랑 형님 그리고 동생분이 함께 살아가던 어느 날 형님이 14살이 되던 해에 할머니가 돌아가시게 됐대요.
아.
사실 할머님 나이가 지금 따져봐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시라서 노환으로 돌아가실 때는 아니었는데, 문제는 이제 겨울에 여느 때처럼 우물에 다녀오시다가 길에서 미끄러지신 거예요.
음.
할머님이 계셨던 곳이 마을에서 좀 멀리 떨어진 우물 가는 길이었잖아요. 그래서 할머니 빼고는 거의 아무도 다니질 않은 거예요. 심지어 겨울에 밤이니까.
음.
그래서 발견되시는 게 늦었던 거죠.
그쵸.
할머님이 평소에 우물에 다니시던 시간도 남들 다 자는 한밤중, 그리고 형님과 동생분도 이제 익숙한 일과가 됐으니까 신경을 쓰지 않고 잠들어 버린 거예요.
음.
결국 할머니가 안 계시다는 걸 알아챈 건 다음날 아침이나 된 다음이었다더라고요. 그리고 이튿날 아침에 발견되실 때까지 상태가 좀 쭉 악화되셨던 할머니는 곧장 병원에 이송되시긴 했는데 의사한테 아, 좀 어렵겠다 그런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병원에서도 한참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계시던 할머니는 그나마 형님분이랑 형님의 동생분이 도착하고 난 뒤에야 의식을 찾으셨다고 해요. 숨을 씩씩 몰아쉬시던 할머니는 우는 형님분을 붙잡고 이것저것 당부를 하셨대요. 뭐 통장이나 폐물 같은 건 어디 있다, 할머니 장례는 누구한테 부탁해라 이런 얘기들. 고작 중학생 나이였던 형님이라서 그걸 다 제대로 알아듣기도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젠 정말 아무도 없잖아요.
그쵸.
부모님도 돌아가셨고 할머님도 이제 가신다고 하면, 그래서 이제 동생이랑 나뿐이다 라는 생각에 정신을 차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셨대요.
음.
근데 할머니가 한참 동안 이것저것 막 당부를 하시다가 갑자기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시더래요.
네.
그러다가 갑자기 이상한 말씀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음.
이 할미가 죽고 나면 마을에 이상한 일이 생길 건데 너희한테는 아무 일 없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음.
그리고 안방에 어디 서랍장 맨 밑에 칸에 보면 조그마한 나무 상자가 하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네.
그리고 얘기를 마친 할머니는 곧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아.
말했다시피 당시 형님 나이가 그래봐야 중학생이잖아요. 그리고 부모님이 돌아가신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장례 절차나 그런 건 잘 알지도 못하고 부모님에 이어 할머니까지 돌아가시고 나서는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대요.
음. 어.
그냥 동생분을 붙잡고 하염없이 울기만 하느라고 장례는 마을 사람들이 손을 모아서 처리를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시골이기도 하고 또 마을이 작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사이가 멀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장례라고는 해도 거의 동네 잔치처럼 그렇게 지나갔다나 봐요.
음.
진짜 잔치처럼 흥청거리고 논 게 아니라 술도 마시고 얘기도 나누고 화투도 놓고 하면서.
보통 우리가 인제 영화에서나 보는 그런 장면들이죠.
그쵸.
네.
이렇게 3일장을 마치고도 형님은 꽤 바쁘셨대요.
음.
아무래도 이제 할머니가 오래 사시던 집이기도 했고 중학생 나이의 형님 그리고 초등학생 나이의 동생 이렇게 둘밖에 없으니까 집을 정리하고 정돈하는 것만 해도 엄청나게 힘들었을 거니까.
음.
그때 당시 살던 집이 방 2개에 부엌에 마당까지 딸린 집이다 보니까 할머니 물건들을 정리하고 살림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쵸.
동네 어른들도 아주 남 일이 아니니까 가끔씩 나와서 손을 보태긴 했지만 집 정리라는 게 그 집에서 사는 사람 손이 아니면 속도가 그렇게 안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영 지지부진하더라는 거죠.
음.
그러던 중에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한 보름쯤 됐을 때였어요.
네.
마을에 좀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네.
아주 막 이상한 특이한 일은 아니고 그냥 동네 사람이 집을 비운 사이에 사람도 드나들지 않은 집에 갑자기 막 우박이라도 쏟아진 것처럼 집이 난장판이 된다는 거예요.
음.
이게 좀 이상한 게 정말 아주 잠깐 문 밖에 나서서 골목에 있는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다시 집에 들어오는 정도, 그 정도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마당에 막 소쿠리며 총발이 막 나뒹굴고 있는 거예요.
음.
이게 한두 집이 그랬으면 원체 바닷가다 보니까 바람이 심해서 그런가 보다 할 텐데 마을 한 구석에서부터 차례차례 일곱 여덟 집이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음.
그것도 꼭 사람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만.
처음에는 당연히 사람들도 뭐 없는 마을에 웬 도둑이 들었나 했는데 이것저것 마당에 막 나뒹굴고 까부서지느라고 난리가 난 와중에도 귀중품이 없어지지는 않았대요.
음.
그냥 뭘 찾는 것처럼 집안을 막 헤집어 놓기만 했지. 그리고 우연찮게도 이 7, 8 집이 쭉 마을 끝에서부터 이어진 거잖아요.
네.
그 경로상에 있던 형님네 집은 이 일을 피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형님네 집만?
네. 딱 형님네 집만.
네.
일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마을 분위기는 뒤숭숭해지고 사람들끼리는 서로 "아 이거 네가 그런 거 아니냐. 몇 년 전에 이런 일 때문에." 하는 식으로 서로 의심을 하게 되잖아요.
음.
그리고 또 당연하게도 유일하게 그 일을 피한 형님네도 의심을 사게 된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찾아오는 사람도 아예 발길이 뚝 끊어지고요. 그렇게 혼자 정리를 하던 어느 날 형님의 집에 좀 낯선 손님이 와요. 같은 마을 사람이긴 한데 할머니 장례식장에도 얼굴이나 잠깐 비쳤지 하룻밤 지새지도 않고 갔던 완전히 이제 낯선 할머니.
음.
평소에 할머니 살아계실 때도 서로 교류하는 기미가 거의 없던 완전한 타인이 오신 거예요.
네.
그것도 왜 왔냐고 물으니까 용모가 집 정리를 도와주겠다라는 이유로.
갑자기.
그쵸.
음.
근데 형님도 좀 황당했대요.
네.
평소에 친하게 지냈으면 몰라도 마을 사람들 다 찾아와서 밤새우는 와중에 얼굴만 내밀고 갔던 사람인데다가 아까도 말했지만 할머니랑도 그렇게 친하지 않았던 사람이다 보니까 혹시 정말 이게 사람으로선 좀 실례되는 생각이지만 뭐 유류품 좀 챙겨가려고 오신 건가 그런 생각을 했을 정도래요.
네.
뭐 어쨌든 명목상으로는 도와주겠다고 오신 데다가 나이도 어리시다 보니까 거절은 못하고 일단 그 할머님을 집으로 들이긴 했다고 합니다. 뭐 사실 그렇게 잘 살던 집도 아니다 보니까 귀중품이나 통장 같은 건 먼저 정리가 끝난 다음이기도 했고요. 근데 깨작깨작 하는 둥 마는 둥 하면서 짐 정리를 하던 그 할머니가 뜬금없이 형한테 혹시 할머니가 남긴 물건 같은 거 없느냐 하더래요.
어?
짐 정리하다 말고 무슨 뜬금없는 소린가 싶어서 이렇게 형님이 쳐다보니까 이 할머니에서 중년 사이에 이 여성분이 이렇게 눈을 피하면서도 아니 뭐 너희 집만 이 난리에 휩쓸리지 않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돌아가신 할머님이 뭘 남겨놓지 않았겠느냐 하더라는 거죠.
음.
아이 한두 번 그런 거 없다고 해봐도 되게 당연하게 있을 거라는 듯이 강압적으로 따지더래요.
음.
그리고 그때 형님이 퍼뜩 생각났던 게 할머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말했던 안방 서랍장 맨 아래 칸에 있는 작은 상자.
음음.
당시 돌아가신 할머니가 남기셨던 말로는 마을에 이상한 일 생기고 나서 누가 너희 찾아올 거다.
음.
그리고 뭐 남겨놓은 거 없냐고 따지면 그 상자를 줘버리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형님이 그런 말까지는 다 안 하고 그냥 할머니가 남겨주신 것 중에 이런 게 있긴 하던데요 하고 말하니까 중년 여자분이 반색을 하고는 아, 이건 너희들한테 필요 없는 거니까 그냥 노친네 봉양한 셈 치고 나 줘라.
음.
이런 식으로 딱 봐도 뭔가 속셈이 있는 말투로 말을 하고는 내려놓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후다닥 쏠랑 들고 내빼버리더래요.
음.
돌아가신 할머니 말로는 그렇게 귀한 것도 뭣도 아니니까 줘버려도 상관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긴 했지만 장례식장에 얼마 있지 않으셨던 것도 그렇고 박정하다 싶더라는 거죠.
음.
근데 문제는 다음날 그 상자를 들고 가셨던 동네 할머니께서 집에서 돌아가신 채로 발견된 거예요.
어? 뭐야?
동네 사람들이 하는 말로는 사인은 심정지.
음.
근데 문제는 할머니라고는 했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중년과 할머니 사이의 나이대라 그랬잖아요.
한 뭐 55세 정도?
네네. 그 정도 됐죠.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노환으로 돌아가실 나이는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뜬금없이 부엌에서 가슴을 움켜쥔 채로 쓰러져 계셨다는 거예요.
음.
딱히 자식이라고 남아있는 사람도 없이 혼자 쓸쓸하게 살던 분이라 이번에도 동네 차원에서 장례를 치러줬고요.
음.
그리고 이번엔 형님도 동네 어른들에 따라서 남의 집 장례를 돕게 됐다고 해요.
음.
너 힘든 건 좀 지나갔지만 이럴 때라도 상 치르는 법을 배워야 한다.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이랑 할머님이 동시에 돌아가시다 보니까 경황이 없어서 못 배웠으니까 이럴 때라도 배워놔야 나중에 안 좋은 소리 안 듣는다.
음.
그런 식으로 동네 분들이 데리고 다녔다는 거죠.
네.
근데 형님이 이 동네 할머니 집을 좀 정리하다 보니까 그 할머니가 쓰러져 계셨다던 부엌에서 그 상자를 찾은 거예요.
나무 상자.
네.
음.
이쯤 되니까 아무리 어린 나이라고는 해도 상황을 몰라도 이 상자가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음.
한참 고민하던 형님은 망설이다가 결국 상자를 열었고 안에 있던 건 다 삭아서 형체를 좀 알아보기 힘들지만 뭔가 밧줄 같은 게 들어있더라는 거죠.
밧줄요?
네.
네.
이 형님이 마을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캐낸 경위가 좀 복잡해서 다 생략을 하고 우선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이건 돌아가신 형님 할머님의 복수 같은 거였나 봐요.
음. 오?
이 할머니가 젊으셨을 적에, 그러니까 아직은 마을이 좀 괜찮게 살던 시절에 드물게도 외지에서 이사를 온 모녀가 있었대요.
음.
남편은 어쨌는지 몰라도 마을에서 부르기를 여자 혼자 있으니까 과부댁 하고 그 과부가 데려온 눈이 좀 많이 안 좋은 딸 하나, 그리고 이 둘이서 들어서서 살던 집이 바로 할머니가 맨날 소리 지르러 다니시던 우물가에 있던 집이었대요.
아. 음. <gasps>
이 과부네는 그래도 젊은 여자 혼자서 어떻게 먹고 사는 일을 다 할 수 없으니까 마을 사람들하고 좀 잘 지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좀 어려웠대요.
음. 음.
이 과부댁의 상세한 과거는 알 수 없지만 본래 내륙 지방에서 논밭 매던 사람인 것 같은데 이게 짠물 드는 바닷가에서 그런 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잖아요.
그쵸.
그렇다고 다른 일을 하자니 거의 뭐 반봉사나 다름없는 딸을 데리고 다니는 30대 여자가 뭔가 전문적으로 일을 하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니까 결국 뭐 생선 손질하는 걸 좀 돕거나 아니면 힘쓰는 일에 억지로라도 끼어들거나 해서 근근히 입에 풀칠만 하는 거죠.
음. 네.
그래도 당시에는 평범한 주부였던 할머니가 마을에서 좀 유일하게 그 집이랑 친하게 지내면서 이것저것 도와주시긴 했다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서로 교류가 좀 있었지만 어쩌겠어요. 다 같이 힘들게 사는 마을이었는데.
음.
그리고 무엇보다 이 과부네 딸도 마을에 그렇게 잘 적응을 못한 것 같더라고요. 시절이 시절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요즘에도 그렇지만 몸이 불편한 어린애가 또래랑 잘 어울리지는 못하잖아요.
음.
그건 어쩔 수 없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괴롭힘을 좀 당했나 봐요.
아휴.
딸을 위험한 일을 할 땐 보통 집에 놓고 다니니까 딸만 혼자 집에 있으면 굳이 그렇게 찾아와서 돌을 던지고 애한테 욕을 하더라는 거예요.
음. 아휴.
과부도 그게 분해서 할머니한테 종종 신세 타령을 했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애가 눈이 안 좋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누가 그랬는지를 모르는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뭐 누군지도 모를 가해자를 잡자고 마을 애들을 다 끌어다 바칠 수는 없으니까 결국 매번 흐지부지 넘어갔던 거죠.
음.
그리고 문제는 그러던 어느 날에 이 과부가 집으로 돌아오니까 딸이 입에 거품을 물고 쓰러져 있다는 거예요.
헐.
소리도 못 지를 정도로 막 숨이 턱 막혀서 몸을 꺾고 발버둥을 치는데 몸에 손을 대보면 불덩어리처럼 뜨겁고 식은땀을 줄줄 흘리고, 그리고 그 증상이 계속 가시질 않아서 결국 그날 밤을 못 넘기고 숨이 넘어간 거죠.
어. 네. 아휴.
사실 눈만 좀 불편했지 몸이 약하진 않았던 앤데 바닷바람 좀 쐈다고 그렇게 병에 걸릴 리는 없으니까 사인은 아무래도 타살이겠죠.
네.
그리고 그 원인도 금방 발견이 됐는데 바로 물고기였대요.
물고기요?
네.
네.
부엌에 보니까 웬 생전 처음 보는 물고기가 이렇게 그릇에 있어서 보니까 그게 독이 있었던 건 거예요.
헐.
이게 복어처럼 먹어서 독이 되는 물고기가 아니라 몸에 독가시 같은 게 있어서 건드리면 안 되는 그런 물고기.
아.
이게 설명을 좀 종합해서 제가 알아보긴 했는데 실제로 그런 물고기가 있긴 하대요.
아, 그래요?
쏠종개라고. 네.
쏠종개.
네. 지느러미하고 아가미 쪽에 독가시가 있어서 건드리면 심하게 아프고 붓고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는 죽을 수도 있는,
아.
그래서 식용이 가능한데 어지간하면 잘 건드리질 않는다더라고요.
네. 저도 처음 들어봤네요.
네. 저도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처음 알게 됐어요.
음.
그리고 저희 같은 사람들은 당연히 처음 들어봤지만 마을 사람들은 바닷가에서 살잖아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걸 함부로 건드리지도 들고 무트로 올라오지도 않을 거잖아요.
음.
결국 누군가가 일부러 그걸 딸한테 만지게 한 거잖아요.
아, 미쳤다.
네, 명백히 살해죠.
타살이네요.
네. 근데 문제는 이게 딸이 그걸 자진해서 잡아다가 만졌을 수는 없잖아요.
음.
당연히 평소에 딸을 괴롭히던 누군가, 그 사람이 이 일을 저지른 게 분명한 상황이죠. 문제는 아까도 말했지만 증거가 없던 거예요.
음.
정확한 증거도 증인도 없고 애들은 하나같이 물어보면 아, 그런 적 없다고 딱 잡아떼고. 그러니까 뭐 어쩌겠어요. 외부인이라서 입지도 약한데 따져 물을 수도 없고.
음.
결국 딸은 허망하게 죽은 게 돼버리고 그 엄마인 과부도 얼마 못 가서 살던 집에 있던 우물가에서 목을 메고 죽었다더라고요.
아.
우물 벽을 디딤대로 삼고 올라가서 그 옆에 있던 나무에 목을 묶은 거죠.
아.
아무래도 마을에서 구석진 외지기도 했고 당시에도 이미, 게다가 사람들이 한창 일할 시간에 목을 매서 그런지 마을 사람들이 목맨 이 과부를 발견한 건 죽고 나서도 한참이 지난 다음이었대요.
아.
심지어 사체를 수습하는 와중에 이 실수로 시신이 우물에 떨어지기까지 했던 거죠. 건지긴 어떻게 건졌는데 어쩌겠어요. 그런 물을 쓸 수는 없잖아요.
아, 찝찝하죠.
그러다 보니까 집은 멀어지고 폐우물이 되는 건 당연한 수순이었겠죠.
예. 음.
그리고 당사자가, 그러니까 할머님이 이미 돌아가신 다음에 일어난 일이니까 명확한 경위는 알 수 없지만 어쩌면 할머니가 매번 우물에 대고 소리를 지르시던 게 나오지 말라, 아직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잖아요.
음. 아, 네네네.
그게 아마 그 과부였던 것 같더라고요.
아, 혼령.
네.
오.
이 할머니가 상자에 보관하고 있던 새끼줄, 그 목을 맸던 새끼줄을 쭉 들고 계셨던 것도 그렇고 아마 할머님이 그때 딸을 죽인 사람을 대신 찾아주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gasps> 네.
하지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마을 사람들은 서로 시침을 뚝 떼고 있으니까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찾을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할머니는 본인이 직접 찾아내는 대신에 당사자가 찾아오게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
아.
우물에서 나오지 못하게 막고 있던 할머님이 돌아가셔서 사라지니까 결국 우물에서 과부가 나왔고 그 과부의 원한이 가장 무서울 사람, 그러니까 그때 딸을 죽게 만들었던 사람이 마을에서 유일하게 난리를 피한 집이었던 형님네로 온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죠.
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손주들의 손을 통해서 새끼줄을 건넨 거예요.
아.
마을을 뒤지면서 범인을 찾는 과부한테 이 사람이라는 걸 알려주려고.
야. 참 특이한 이야기네요.
당사자가 돌아가신 것도 그렇고 이야기가 명확하지 않아서 전체적인 얼개만 알 뿐이지 저희로서는 자세한 사정을 알 수가 없잖아요.
음. 음음음. 아, 그래서 궁금증이 좀 생겼는데 한 세네 가지 정도 한 질문이 있는데 제가 한번 질문을 좀 해볼게요.
네네. 네. 네.
첫 번째가 왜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주인공 그 형님의 할머니가 왜 복수를 도와준 걸까요?
네. 이건 사실 좀 명확하지 않은데 아까도 말했지만 이 마을에서 유일하게 그 과부댁이랑 교류를 하고 친하게 지냈던 집이 할머님이셨거든요.
음. 예. 그쵸, 그쵸.
그리고 평소에도 좀 성격이 정이 많고 다정하신 분이기도 했고요.
아.
아마 그런 이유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알고 도와주셨을 거다.
네.
오.
바로 돌아가신 게 아니었다 보니까 사이에 어떤 부탁을 받을 만한 여유는 충분히 있었다고 생각해요.
음. 야, 정확히 그게 어떤 내용인지 몰라도 그죠?
그쵸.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은 할머니가 생전에 우물가에 가서 나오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왜 그런 과부의 원혼이 못 나오도록 막은 걸까요?
이게 이 이야기에서 가장 모호한 점인데 추측하기로는 이제 정확한 가해자를 할머니도 그 과부도 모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무작정 과부가 우물에서 나와 버리면 어쩌면 좀 무고한 희생이 있을까 봐 그러신 게 아닐까 싶어요.
아, 뭔가 합리적인 <laughs> 추측이네요.
네. 이게 그나마 가장 합리적인 이유인 것 같아요.
어. 어. 자, 그러면 세 번째 질문은 할머니가 왜 그 과부의 복수를 사후에 도와주었던 걸까 하는 질문.
네네. 이건 좀 뭐랄까 가능성이 좀 있는 게 일단은 첫 번째가 가장 정확하게 가해자를 추려내려고.
네.
네, 이번에도 말했지만 무고한 피해자가 없어야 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휘말리는 사람이 없게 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다른 것보다도 손주들이 남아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행여나 할머님이 살아계실 적에 이 일을 입에 꺼내셨다면 어떤 식으로든 할머님이 돌아가신 뒤에 손주 둘이 입방아에 계속 오르내리게 되지 않았을까. 네. 아마 그걸 막기 위해서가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야. 자, 그리고 네 번째 질문인데
네네.
그 심장마비로 죽었다던 한 55세 정도 나이쯤으로 추측되는 그 할머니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럼 그 사람이 범인일 가능성이 높은 거네요?
이건 사실 거의 확실한데 아까도 말했지만 마을에서 소문이 났었잖아요.
어. 네.
"이 할머니가 정상이 아니다."라는 소문이.
어.
근데 이 이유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미쳤다고 얘기할 리가 없으니까.
어.
다른 사람들은 거의 무고하고 자세한 사정을 알아서 할머니가 사라지자 과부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던 사람, 그리고 할머니가 돌아가신 뒤에 할머니네 집에 찾아온 사람, 그 두 가지가 일치하는 유일한 경우가 그 할머니였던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것도 인제 추측으로밖에 말을 못 하겠지만 그러면 그 범인으로 추측되는 그 할머니도 뭔가 살아생전에 어떤 그런 낌새가 있었던 거네요.
그쵸.
그 예를 들자면 꿈에 그 원혼이 나와서 복수를 예고했다든지.
그쵸. 그리고 뭐 할머님이 돌아가신 후에 마을에 난리가 나는 이유를 본인이 내심 짐작한 게 아닐까 싶어요.
오. 야, 뭔가 모호하지만 되게 무서운 복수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야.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안 돼요.
그쵸. 무슨 이유로든.
네. 맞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아이님 이야기 잘 들으셨죠? 아이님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좋은 밤 되세요.